크기는 어디서 줄이는 거지? 어떻게 하는 게? 아, <laughs> 네, 사겠습니다. 응? 좀 징그러. <laughs> 진짜. 이 느낌 좀 봐요. 뭐야? 황당할 정도네 아주. 음, 두껍게 칠하는 느낌 보세요. 어머 어머 어머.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야? 오래 사고 볼 일이네?
여러분 안녕하세요. 드손입니다. 오늘은요,
바로바로.
새로운 앱으로 그림을 그려보려고 합니다. 오늘 사용해볼 앱은 요거예요. 아트세트라는 앱을 받았는데 얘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종이를 선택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. 그냥 자체적으로 되어 있나 봐요. 이렇게 브라운 천도 있고 이 편집 같은 게 다 잠겨있네. 레이어도 못 쓰네. 일단은 결제를 해야지 편집 같은 거 있죠. 레이어나 이런 기능을 쓸 수 있는 것 같아요. 뭐 예를 들어서 레이어를 <laughs> 만 구천 원이라고 뜨네요. 오, 일단은 브러쉬를 좀 더 해볼까요? 색깔. 색깔을 뭐 이렇게, 이게 특이하다. <laughs> 오, 약간 느낌 있네. <gasps> 오, 뭐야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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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<gasps> 아니, 워터컬러 괜찮은데요? 아니, 이게 이렇게 보이는 것도 꽤 매력 있네요. 어머, 이렇게 해서 안 마르는 거야. 안 마른 상태로 이렇게 지금 수채화 브러쉬 하고 있어요. 워터컬러. 그러니까 적셔진 부분에 계속 이렇게 이렇게 되는 이게, 이게 너무 신기한데? 이렇게 젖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좀 색이 조금씩 이렇게 되잖아요. 어머, 어머, 아니 이거 대박인데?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얘가 이제 젖어 있는 상태잖아요. 이렇게 해봐요. 음! 어머, 이거 뭔 일이야? 어머, 약간 더 조금 이렇게 엠보싱 있는 종이로 바꿔보고. 아, 이거 좋네. 근데 이건 살만하다. 이건 뭐야? 이제 마른 거야? <laughs> 좀 귀엽다. 지금 보세요 여러분. 요거 요거 여기 말리면 이제 더 이상 그 젖은 상태의 그 표현이 안 되고 이젠 이 위에 올려지는 거지. 그죠? 뭔지 아시죠 이거? 아니 이 말리는 기능이 귀엽네요. 그러니까 레이어 추가 안 해도 이거 말리는 기능으로 웬만큼 그릴 수 있겠네요. 그러면은. 그죠? 크기는 어디서 줄이는 거지? 어떻게 하는 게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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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는구나. 아, <laughs> 네, 사겠습니다. 사야 돼, 이거는. 괜찮네. 저 샀어요. <laughs> 이제, 이제, 이제 돼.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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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 이렇게. 오일 페인팅은 또 약간 이런 캔버스 질감에다 또 해줘야죠. 그죠? 오, 이런 식으로. 오, 괜찮다. 다른 브러쉬가 또 있지 않을까요? <gasps> 어, 진짜 약간 두께감이 있는 것 마냥 느껴진다. 어머, 재미죠? <gasps> 이게 뭐야? 약간 두툼하게 발리는 그런 느낌인가 봐요. 응? 좀 징그러. <laughs> 와, 뭐가 많네. 뭐야 이건? 뭐야? 이건 뭐야 또? 헉, 어머, 이렇게 나이프로 그린 느낌. 대박, 신기해. 광고 아닙니다. <laughs> 내돈내산. 좀 그냥 그래요. 과슈 브러쉬는. 와, 재밌다.
골드손.
저 이거를 한참을 만져봤어요. <laughs> 신기한 게 많아가지고. 오, 아직 막 그렇게 손에 익은 상태가 아니어가지고 좀 뭔가 이렇게 한참 봐야 돼. <laughs> 그 뭔지 아시죠? 근데 저도 그런 게 되게 빠른 사람은 아니거든요. 근데 되게 어렵게 뭐가 돼 있는 건 아닌데 아직 많이 안 써봐가지고 오일 브러쉬를 많이 사용을 해가지고 그려보도록 할게요. 오, 이거 칠해지는 거 봐요. 대박. 조금 세팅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, 이거는. 얘는 위로 옮겼어요. 이런 식으로. 음, 괜찮네. 진짜. 되게 재밌어요. 이런 표현이 된다는 게 좀 신기해. 이게 여기 겉에 나와 있는 게 너무 없어가지고 좀 알아보니까 요런 거 있죠. 요런 거를 알아서 빼놓을 수가 있나 봐요. 이렇게. 이렇게 옮길 수가 있어. 내가, 내가 원하는 위치로 얘를 옮기면 돼. 아니, 난 몰랐네. 어. 이렇게. 어. 그러면 이렇게. 얘네를 이렇게 세팅을 바꾸니까 이제 좀 할만한 것 같아.
오, 이 칠해지는 느낌이 진짜 오, 대박이긴 하다. 이렇게 하다 보면은 계속 얘가 이제 유화니까 기름기가 이게 안 말르니까 계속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럴 때 그 여기 보면 이거 있죠. 요거 선풍기 기능으로 이렇게 싹 말려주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더 올라가요. 이렇게 짱짱하게. 그죠? 이런 식으로. 오, 왜냐면 한번 말랐으니까. 근데 잘 생각해보면 선풍기로 말린다라는 개념이 좀 독특하긴 한데 그냥 사실 레이어를 위에 얹어주면 해결이 되는 부분이거든요. 근데 여기 무료 버전은 레이어를 추가를 못하니까 요거 이 선풍기 기능으로 말려가면서 하면은 레이어를 쓸 수 없어도 말려가면서 어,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거죠. 아니, 이 유화 브러쉬가 되게 재밌긴 하네. 음, 이게 진짜 그려지는 게 진짜 좀 대박이긴 하다. <laughs> 음. 진짜 이게 오일이 기름기가 이게 진짜 안 말라가지고 여기 위에 이렇게 턱턱 안 올라가고 조금 이렇게 막 이렇게 섞이면서 칠해지는 이 느낌이 진짜 같아. <laughs> 아니 이게 이런 느낌이 가능했네요. <laughs> 그러니까 브러쉬를 백날 사봐야 이 느낌은 여기서만 날 것 같아요. 진짜. 이 느낌 좀 봐요. 뭐야. 황당할 정도네 아주. 이게 뭔가 이거는 회화하시는 분들이 이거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. 그냥 하는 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너무 막 칠했더니 색깔이 너무 이상해졌어. 요렇게 막 이렇게 그 좀 꾸덕하게 덕지덕지 올렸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다시 이렇게 칠하잖아요. 그러면 얘가 꼭 이렇게 진짜 이 위에 막 펴지면서 되는 느낌이야. 꼭 보이세요? 이렇게 이렇게 막 밀리면서 이렇게 칠해지는 이 느낌이 이거 뭔지 아시죠? 그러니까 디지털 그림답지 않게 이렇게 얘를 이렇게 칠했을 때 얘가 이렇게 뭔가 밀리면서 이렇게, 아 이거 해봐야만 알아요. 약간 이게 이거 자체가 너무 신기해서 좀 그림이 좀 잘 안 그려져요 지금.
너무 밀리다 싶을 땐 한번 말려주고. 말리는 기능도 괜찮네. 그냥 되게 잔재주라고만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생각을 해보면 진짜 그림을 그릴 때 레이어의 개념이 없잖아요. 사실 그냥 한 장에서 어떻게 지지고 볶고 뭐 닦아내든 뭘 하든 거기서 살려야 된단 말이지. 근데 그렇게 디지털에서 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. 여기다 계속 올리는 게 아니라. 그럴 때는 이 기능을 사용해주면 음 좋다. 으, 두껍게 칠해진 이 느낌, 이 느낌. 음, 두껍게 칠하는 느낌 보세요. 어머, 어머, 어머. 세상 이게 무슨 일이야? 오래 사고 볼 일이네? <laughs> 이제 또 한번 스르륵 말려줘. 싹 말려주고. 조금 불편한 건 확실히 있거든요. 이게 레이어를 올려가지고 할 수도 있는데 그냥 이 선풍기 기능이 꽤 괜찮아가지고 스케치 그린 거 외에는 레이어를 그냥 통으로 하나 했거든요. 조금 뭔가 진짜 그림 그리는 거 마냥 하고 싶어가지고. 그러니까 이게 뭐 칠하면서 여기 가까이 다가가면 여기가 덜 말랐을 때 이렇게 막 번지잖아요. 그러니까 이 느낌도 너무 진짜 같아. <laughs> 오. 이렇게 했고요. 일단 얘를 이게 이렇게 하면은 선이 없어지고 이렇게 하면은 생기는 그런 스타일인가 봐요. 이렇게 투명도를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것 같거든요. 잠깐 없애볼게요. 음, 없애면 이런 느낌입니다. 그릇에 무늬가 있거든요. 이런 거는 좀 귀찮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면 좋아요. 복사해서 붙여넣어. 또 옮겨줍니다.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이렇게 <laughs> 조금 약간 양아치 같은 방법이긴 하죠. 그 디지털 페인팅은 이렇게 하는 게 편하니까 이걸 하는 거거든. 그래서 또 이동. 사실 여기가 무늬가 좀 줄어들긴 해야 되거든요.
좀 그렇다. 다시 그리긴 해야 되겠다. 이거를 편집하는 방법을 모르겠어요. 약간 이렇게, 이렇게 줄여가지고 써먹으려고 했는데 모르겠어. <laughs> 아직 이 앱과 덜 친해져가지고 모릅니다. <laughs> 얘도 이렇게 얇아져야 돼. 배터리가 없네. 제가 이 아이패드 산지 되게 오래됐거든요. 그래가지고 되게 오래는 아닌가? 그래갖고 요즘 바꾸고 싶어요. 내 돈 그대로다가 갑자기 여기서. 이제 배경을 해줄게요. 오, 대박. 나이프로 하는 것 같아요. 이거는 레이어를 추가했어요. 이렇게 살짝 또 섞이게. 여기서 하이라이트를요, 요걸로 갖다가 나이프로 약간씩 이렇게 더 밝아야 되는구나. 작은 나이프로 이렇게 한 것 같은 느낌 있죠? 어머머머머, 이런 느낌, 이런 느낌. 이거지, 이거지. 근데 또 너무 많으면 안 돼. 해가지고 이렇게. 으, 진짜 약간 미는 것 같은 이 느낌. 이런 느낌이 난다고. 근데 너무 두꺼운 것 같다. 음, 이거 보세요, 여러분. 얘는 좀 너무 과했던 것 같아. 어머, 진짜 입체감이 느껴지지 않나요? 아닐시 죄송. 음, 근데 이게 진짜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뭐 하나 할 때마다 한참 찾아야 돼. 진짜 물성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 이런 느낌이 잘 안 나잖아요. 얘는 이게 나. 진짜 신기하죠? 요걸 추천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한번 해봤는데 생각보다 진짜 리얼해요. 짠! 요렇게 완성을 해봤습니다. 음, 아트세트라는 앱을 이용해가지고 오늘 그림을 그려봤는데요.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일단 얘는 수채화랑 유화, 브러쉬만으로도 이 값어치는 하는 것 같습니다. 음, 회화적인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진짜 잘 쓰실 것 같아요. 아직 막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좀 버벅거리긴 했거든요. 근데 그렇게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아요. 재밌게 잘 그려봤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
들어가세요.
골드손 골드손.